네, 이공이오 더킴 로펌배 한스타 연예인 야구리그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네, 우선 엠브이피 오늘 수상하신 크루세이더스의 정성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처음 뵀는데 어, 오늘 경기 너무 재밌다는 반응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
네, 오늘 투수하시면서 좀 어떤 마음으로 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번 경기를 너무 못해서 오늘은 좀, 좀 더 집중하고 팀이 이길 수 있게 좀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좀 낮은 공 위주로 던지신 걸로 봤는데 혹시 그게 좀 특징이신지 아니면 오늘 경기를 이기기 위해서 좀 다르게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아니, 뭐 다르게 한 건 없고요. 그냥 좀 원래 좀 그렇게 던지다 보니까.
아, 좀 낮게 던지시는 편이세요?
네. 근데 오늘은 또 포수가 또 리드를 잘해줘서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좀 요즘 작품 활동 하고 계신지 찾아봤는데 이제 오티티에서 또 액션 드라마 또 오픈을 앞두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네.
혹시 좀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촬영은 이- 지금 하나는 다 끝났고요. 이제 이번 주에 공연이 끝나고 이제 다음 작품을 또 이번 달에 들어가서 이제 촬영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계신 것 같은데 또 개인 일정과 야구 선수로서의 일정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어서 인기상 수상하신 네, 브로맨스의 천지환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 천지환입니다.
네, 수상 축하드리고요. 오늘 이 더킴 로펌배에서 제십구 회 더킴 로펌배에서 처음으로 홈런이 나왔습니다. 오늘 반응 굉장히 좋았거든요. 어, 좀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선배님들이 너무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타이밍이 또 잘 맞아서 홈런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선수 출신이셨다고 들었는데 이전에는 좀 어떤 분야에 주력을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저도 선수 때는 중견수에서 계속 야구했었고요. 고등학교 때까지 네, 했습니다.
네, 어쩐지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앞으로 홈런 이외에도 좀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잘 세울 수 있을지 네, 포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어, 저희 브로맨스 팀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하고 또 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네, 선수 배우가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좋은 경기 감사하고요. 인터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중계석 나와주시죠.